비록 두 개의 변수들이 variables가 변수야. variables가 변수라고. 두 개의 변수들이 관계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쵸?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쵸? 음, 있을 수 있어요. May not, may not be. 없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나- not이 들어가서 여러분 causal, 이거 캐주얼 아니에요. 또 캐주얼로 읽어라. causal이잖아. 얘는 인과 relationship이 관계니까 여러분 원인과 결과 있지. 그걸 줄여서 인과관계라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네.
얘네들이 두 개가 얘네들이 두 개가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발 크기에 따라 읽는 능력이 좋아진다. 또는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발 크기가 커진다. 나이를 먹음에 따라서 읽는 능력이 좋아진다. 관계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맞지? 하지만 인과관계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 먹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읽는 능력이 좋아지나요? 아니잖아요. 뭐가 필요하죠? 나이에 맞는 노력과 공부와 지도와 학습이 필요하지? 그치? 그래서 이런 수많은 변수들이 있는데 얘와 얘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하셨어? 계속 가볼게. In fact, 사실 <clears throat> 순서는 잡아놓은 겁니다. 벌써. 그 두 가지 변수는요, 단지 보일 뿐이다 이거예요. 오케이? merely는 only예요. 단지 뭐처럼 보인다. 관계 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서로 서로. 됐죠? 그죠? due to가 뭐죠?
때문에.
어, 동의어 뭐 있죠?
Because.
네, 전치사예요. 어떤 효과 때문이죠? 어떤 제삼의 변수, 제삼의 변수의 어머, 효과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두 가지 변수가 서로 연관되어 보이는데 뭐 때문이에요? 제삼의 변수의 효과 때문이에요. 제삼의 변수라는 게 뭐예요? 아까 거기서는요. 신발 크기, 읽기 능력, 제삼의 변수는 나이. 맞습니까? 오케이. 갑니다. 자,
네.
여러분 졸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지금 집중하셔야 됩니다. 완전히 머릿속에 얘를 딱딱 집어넣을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요. 아까 자, 공부하다가 이해 안 가고 해석 안 되는 거. 우리 주연이도 질문했잖아요. 넓은 넓은 덩어리를 보셔야지 단어 하나에 집착하면 이상한 해석을 해버린다고. 그치? 해석할 때 넓은 덩어리 이런 것도 덩어리를 넓게 볼 수 있어야 되는 능력입니다. 알았죠? 접속사, 주어 동사 일단 삽입되고 that에 걸리는 주어 동사는 뒤로 간다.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된다. 됐어?
계속 갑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나요? that절을 의미하나요? 이렇게 넓게 보라고요. 한 사람의 발의 크기가 이게 독립 변인이에요. independent variable이에요. 알았죠? 독립 변수. 얘가 야기합니까? 개선을요. 읽는 능력에서. 얘가 종속 변인이라고요. 됐지? 야, 발 크기가 커지면 읽는 능력이 커집니까? 그럼 발이 한 삼백 밀리미터 되는 사람은요? 독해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요?
네.
다운이처럼 발 쬐끄만 사람은요? 찌질이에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 그 certainly not 아닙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런 잘못된 관계는 야기 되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야기 되냐면 제삼의 요인인 나이에 의해서 야기 되는 건데 여기 잘 봐요. 이것은 관계되어 있어요. 무엇에? 신발 크기에. 뿐만 아니라 또 무엇에? 읽는 능력에 관계되어 있어요. 뭐가요? 뭐가요? 나이죠? 여러분이 잠깐 볼래요? 선생님, 쉼표 뒤에 that 안 되잖아요. 맞죠? 안 되죠?
네.
그치? 근데 쉼표가 몇 개 있어요, 지금?
예.
이건 뭐죠?
삽입.
여러분 생각하세요. 삽입 뒤에는 쉼표 두 개 나온 삽입 뒤에는 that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얘 선행사는 제삼의 요소, 이걸 꾸미는 거예요. 알았냐?
네.
that의 선행사가 나이가 아니라 제삼의 요소예요. 그리고 쉼표 쉼표 삽입됐기 때문에 이 뒤에는 얘를 쓸 수 있다고요. 죄송합니다. 네, 할아버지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자, 갑니다. 어, 어제 장 그것 때문에 어, 어디까지 했지? 어, 요거. that의 선행사는 이겁니다. 쉼표 두 개 나오는 삽입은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나이는요, 뭐랑 관련이 있는 거야? 신발 크기랑도 관련이 있지? 아이가 자라면서 신발도 커지니까. 우리 집에 이 집사람이 희한한 취미가 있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희찬이가 신던 신발을 신발장에 전열해놨어. 진열해놨어. 진짜 아담한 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항공모함이야. 이백칠십오 신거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진열이 돼 있어, 신발장에. 왜 안 버렸어? 그랬더니 아니, 추억이잖아. 보면 진짜로 크기가 장난 아니게 커져요. 금방금방. 네, 그거랑 읽는 능력 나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글쎄요. 확실하게 제가 그렇다고 얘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지금 팔 번 문장은 뭐냐면 이 잘못된 관계는 제삼의 요소인 나이 때문에 야기된 건데 나이라는 것이 신발의 크기와 또한 읽는 능력, 읽는 능력하고 관련이 있죠. 그러므로 보세요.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므로입니다. 필자가 주장합니다. 주장 요지문은 너희가 외워야 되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 요지 또는 빈칸 채우기 나올 수 있기 때문이라 그랬지? 연구조사자가 attempt to 부정사는 무엇을 시도하답니다.
뭐 하려고 시도합니까? to부정사 나와요. 어, 인과관계의 주장을 make가 하다란 뜻이 되니까 인과관계의 주장을 시도하는 거예요. 시도하는 거. 뭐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뭐와 뭐 사이의 관계? 자, independent, 독립 변인 and a dependent variable, 종속 변인. 그러니까 독립 변인과 종속 변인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인과, 원인과 결과가 있다라고 주장을 시도할 때는 연구조사자들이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통제해야 된다는 거죠. For 또는요, rule out은 배제하답니다. 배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를요? 다른 변수들을요. 됐지? 그래서 rule out for 이렇게 통제하거나 또는요, 어, 미안해. control for, for 뒤에 얘가 걸리는 거라고. 또는 배제해야 된다. 다른 변수들을. 됐죠? 그런데 다른 변수들이 may be creating a spurious relationship. 이 허위의 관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다른 변수들을 배제하거나 통제를 해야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이게 주장이잖아요. 연구조사자들이 인과관계의 주장을 하려고 시도할 때는 됐어요? 통제하라 이 말입니다. 알았어? 이런 허위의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다른 변수에 대해서 통제를 하거나 배제를 해야 명확하게 진술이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여기다가 좀 써보세요. 자, 독립변, 아이씨. 독립 변인과 종속 변인 사이의 인과관계는 다른 변수들을 통제하고 및 배제할 때 명확해집니다. 이런 뜻이야. 됐지? 그래서 신발과 그 학습 능력 사이의 인과관계는 명확한 게 아니라는 거죠. 되셨어? 됐죠? 이 정도 요지는 너희가 스스로 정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냐? 내가 여기다가 이걸 써드리는 이유를 좀 기억해 달라고요. 됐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 무조건 외우실 생각 하셔야 됩니다. 빈칸 나올 수 있다고요.
알았지? 음. <clears throat> 삼십팔 번 문장 넣기 들어갑니다. 자, 문장 넣기는 잘 들어. 얘들아, 얘가 제시문이잖아. 우리 주연이 어쩜 좋냐? 얘가 제시문이잖아, 그지? 오케이? 어. 제시문이잖아. 니네들 오늘만 국어 수업 들은 거지? 네 시 반에. 몇 시에 들었냐, 국어 수업?
다섯 시.
다섯 시부터? 오늘만이야? 아니면 화요일에도 그랬어? 오늘만이야? 알았어. 자, 제시문이야. 그리고 일 번 문장 여기 있어. 맨 처음 문장 여기. 얘 들어가기 전 요 문장. 이 문장 진짜 열심히 읽어놔야 돼. 알았어? 그리고 제시문 읽으면서 우리가 추측해야 될 것들은 추측하셔야 돼요. 여기 보세요. 이것이 바로 이유가 됩니다. 얘가 가주어가 아니에요. 앞에 뭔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이유래요. 어떤 이유? 개인들이 어떤 특정한 형태의 blindness가 뭐냐면 시각장애. 됐죠? 시각장애를 가진 어떤 개인들이 전적으로 그들의 어, circadian rhythm, 이게 이십사 시간 리듬일 거예요, 아마. 이십사 시간 주기의 리듬 맞을 겁니다. 예. 이십사 시간 주기의 리듬을 이렇게 circadian이라고 썼어요. 서클 생각하세요. 서클. 이십사 시간 서클. 알았죠? 이십사 시간 리듬을 뜻합니다. 예. 이거를 전적으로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가 된다 이거예요. 그럼 보세요. 여기서 that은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잖아요. 개인들은요, 완전하게 잃어버리지 않아요. 그들의 이십사 시간 리듬을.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므로 얘는 the reason 뭐 대신에 썼다. why 대신에 썼던 관계부사 역할이다. 알았나요? 관계부사 역할이야.
네.
알았지? 여러분, 모든 관계부사는 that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that으로 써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단어로 쓰면 뭐가 될까요? why는 for which라고 쓸 수 있습니다.
네.
why는 for which라고도 쓸 수 있어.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 써두세요, 빨리. 써두세요. 종범이는 단어 시험도 한 번도 제대로 안 봤지? 그지? 수, 뭐라도 하나 제대로 좀 하십시다. 너 시험 어떻게 볼라 그러지? 자, that why입니다. 선생님 팩트 폭격하면 괴롭죠? 어? 그러면 그 들을 짓을 하지 말란 말이야. 암튼 it이 뭔지를 찾는 게 관건입니다. 우리는 지금. 알았죠? 기본적으로 자기가 할 건 해야지. 씨. 자, 가자. 잘 들어. 시각장애인이 이십사 시간 주기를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래요. it이요. 그 it이 뭘까요? 아, 진짜.
너, 어?
밤마다 달라요.
다 나갔어요? 그래서 조는 거야? 정신 안 차려? 자, 빨리 봐. 시각장애인이 <clears throat> 전적으로 이십사 시간 리듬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래. it이 뭔지 모르겠어. 갑니다. 햇볕은요, not the only signal, 유일한 시그널이 아닙니다. 됐죠? 어떤 시그널? 뇌가 사용하는 관계대명사네요. 맞죠? use의 목적어가 없잖아. 그쵸? 그 다음에 for the purpose라는 것은 목적이고요. 어떤 목적으로? Biological clock setting. 우리 신체 시계의 resetting, 재, 뭐라 할까? 재정립이라 그래야 되나? 어, 어디 있어? 재설정. 그래, 재설정. 음. 맞죠? 생물학적 시계의 재설정에, 재설정을 위한 그런 목적으로 어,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신호가 아니다. 첫 번째 단서예요. 햇볕이 유일한 신호가 아니다. 생물학적 시계의 재설정을 위해서 우리 뇌가 사용하는 핵심 단어야. 자, 우리의 뇌가 생물학적 시계를 재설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유일한 단서가 햇볕이 아니래요. 잘 들어봐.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아침에 우리 햇볕이 이렇게 막 뜨기 시작하면 그때 뇌가 자극을 받아서 우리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맞지? 어, 일어날 시간 됐나봐 이렇게. 맞지? 아니에요? 아, 아닌가 봐요, 여러분들은? 어? 알람 시계가 겁나게 울려야 일어납니까? 아, 일요일이라고 치자고. 일요일이라고 치자. 아침 햇살이 눈부셔가지고 나도 모르게 눈을 떴을 때 그게 우리 생체 시계가 작용하는 거란 말이야. 햇볕 때문에. 이해하셨어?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자, 너네가 시차가 열두 시간 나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캐나다나 어, 뉴욕 같은 경우가 열두 시간 시차가 나요. 저녁 일곱 시 비행기를 타잖아요. 제가 캐나다 토론토 공항에 저녁 일곱 시에 떨어졌어요. 진짜로. 저녁 일곱 시에 탔는데 저녁 일곱 시에 떨어졌다고요. 열두 시간 시차가 나요. 내 몸은 어때요, 지금? 저녁에 일곱 시에 탔는데 열두 시간이 지나서 도착을 했으니 내 몸은 아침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맞아? 그래서 아침이라고 내 몸은. 내 몸은 아침이야. 그게 여러분 시차증이잖아요. 시차병. 그래서 집에 갔는데 잠이 안 와. 열 시쯤 되니까 졸려야 될 거 아니야. 열한 시쯤 되면. 잠이 안 와. 왜? 아침 열한 시거든 내 몸은. 잠이 안 와. 그러니까 우리의 뇌가 시간을 인식하는 것은 햇볕만이 아닌 거잖아. 맞아? 어. 됐지? 그런데 이게 차츰차츰 차츰 재설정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루에 한 시간씩. 그래서 십이 일, 약 이 주가 걸려요. 시차 적응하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이 주 동안. 밤에 멀뚱멀뚱멀뚱멀뚱. 아침에 존나게 졸려가지고 씨. 진짜 힘들었어요. 이 주 정도. 정말로. 음식 안 맞아서 힘들고요. 야, 니네 느끼한 음식 잘 먹어?